너무 좋아. 향이 너무 좋아요. 이 손 안에 있어. 드셔보세요. 니들이 게맛을 알아? 그 닭은 못 잡아요. 어르신 뵈러 왔습니다. 가시죠. 잘생겼잖아. 승유 얼마 얼마 멧돼지는 저기 톱스타유니의 이승윤입니다. 원래 이런 건가? 유튜브가? 구독 좀 눌러주세요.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아이고 참. 아니 무슨 산으로 오라고 그러놓고 이게 무슨 산이 아니잖아 여기는.
너는 산 전문이잖아.
어.
그래서 산인데 조금 다듬어져 있는 산이지.
아니 많이 다듬어져 있는데. 처음 와보네. 킹골프 처음에 나왔을 때도 치다가 못 쳐서 나랑 좀 안 맞는 것 같아. 내 몸이 두껍고 짧아가지고 안 되더라고.
진짜 골프 치기 안 좋은 몸.
근데 나는 제대로 배워본 적도 없어 사실. 스페인에서 그냥 병만 형이 병만 형이 좀 이렇게 알려주고.
형이 알려줬다고?
잘 치고 싶은 마음은 있죠. 주변에서 골프들을 워낙 많이 치니까. 아, 힘 뺀 거예요. 아, 아, 힘 주면 이렇게 되죠.
오.
야, 안 되겠다. 조금, 조금만 크면 되겠다. 네.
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옛날의 기억을 떠올려서.
옛날에 기억을 떠올려서. 가능성 있어. 어, 진짜 가능성 있어.
가능성 있어? 어?
뚝배기. 요런 게, 요런 게 뚝배기샤.
아.
<laughs> 아니, 형님. 그렇지. 그렇지. 뭐 이리 잘해, 형.
아, 오, 나
아, 십 년 만에 한지.
십 년도 넘었어. 가르치는 걸 잘 가르치네.
아.
쉽게.
그렇지.
열심히 하네, 열심히 해.
십이 년 만에 지금 처음 한번. 아니 뭐 지금이라도 좀 바꾸세요, 조건을.
하나, 둘.
랍, 랍퍼의 랍.
오, 좋아. 오, 형, 다리가 되게 길게. 오, 좋아.
어, 이거, 이거 긴장이 되는데? 이게?
볼!
이거 하자. 나는 골프인이다.
<laughs>